아, 어우, 미쳐버리겠네. 어.
아, 심심해, 심심해, 심심해.
안녕하십니까. 어, 오늘은 또 제가 어디에 나와 있냐면 퇴사를 하고 한 이틀 정도 있는데 집에 있기만 좀 심심한 거예요. Insta를 보는데 한라산이 딱 뜨더라고요. 제주도 설산이 너무 예쁘길래 바로 그냥 다음날 비행기로 끊어놨습니다. 즉흥으로 이렇게 왔고, 뭐 평일에는 또 제주도 항공, 제주도 가는 항공편이 싸더라고요. 거의 왕복 칠만 원 정도로 끊어놨고 한라산만 바라보고 제주도 갔다 오겠습니다. 제주! 제가 급하게 오느라고 아, 일단은 장비를 뭐 딴 거 없이 아이젠만 들고 왔거든요. 뭐 장갑이나 넥워머 그리고 아이젠 이것만 들고 일단 할 수, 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아, 내일 또 일찍 일어나야 되기 때문에 새벽 다섯 시에 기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주라. 지금 새벽 다섯 시입니다. 다섯 시. 숙소에 주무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일단은 바로 나왔습니다. 뭐 복장은 집에 있는 옷을 탈탈 털었는데 등산하기에는 사실 적합한 옷이 없어서 일단 그냥 이것저것 다 주워 입고 왔습니다. 갑자기 왜 한라산을 또 왔냐, 어제 Insta를 보고 왔다고 했잖아요. 그것도 그건데 십일월 이십칠일부터 한 달 동안 입구인 관음사까지 임시버스가 생겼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만약에 혼자 가면 굳이 렌트를 하지 않아도 갈 수 있으니까 그 기간 동안에는 한라산을 원래 예약을 하고 가야 되는데 예약 없이 등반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거 보고서 바로 예매했어요. 숙소도 일부러 그 버스 지나가는 경로에 제일 가까운 곳으로 잡았거든요. 그래서 버스를 어디서 타냐면 탐라병원. 하루에 두 대 다니더라고요. 오전 새벽 다섯 시에 한 대, 그리고 일곱 시에 한 대, 이렇게 두 대 다니고, 올 때도 마찬가지로 네 시에 한 대, 일곱 시에 한 대 이렇게 돼 있어서 이동해 보겠습니다. 빨리.
아, 근데 추운 것도 추운 건데 먹을 거 하나도 안 챙겼거든요. 편의점 좀 빨리 갔다 와야겠다. 편의점 가가지고 이렇게 사왔어. 바나나, 바나나, 그리고 삼각김밥, 계란 두 개. 아, 물을 안 샀다. 물. 물도 사올게요. 아, 시간이 없어서 물을 못 사네. 가면 팔겠지? 아씨, 맨날 이런다니까 하나씩. 나왔다 왔다 왔다. 안녕하세요.
처리되었습니다.
관음사 도착. 여기가 더 춥다. 산이라 그런가. 어우, 일단 편의점 가서 물 좀 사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요? 아이젠은 있는데
스틱도 있으면 좋지. 이렇게 짚으면은 다리에 힘이 덜 들어가.
처음이라 그런데 이쪽에서 올라가는 게 입구가 하나예요? 아니면 또 다른 데도 있어요?
성판악 코스 있지. 정상 올라가야 넘어갈 수 있지. 정상 못 가면 못 가지.
아, 그래요?
정상에서 넘어가는 거잖아. 여기 성판악 코스, 관음사 코스 두 군데잖아.
아, 거기는, 네. 거기는 차 타고 가야 되죠?
그죠? 이 차 타고 가야지. 오일구로 나가 코스로 가면 된대.
아, 왜냐면 오늘은 버스 타고 왔는데 그쪽이 아마 쉽다고 들은 것 같은데.
응. 그디가 쉽지. 왜냐면 일 킬로미터 거기가 더 멀어.
네.
근데 오르막이 여기보다 좀 덜 하지.
오르막이 덜해요?
그리고 경관은 이쪽이 예쁘지. 내려갈 때 글로 내려가면 되겠네.
아, 그럼 거기서 내려가면 버스 어떻게 타고 가요?
거기 버스 있어. 거기가 버스 타기 더 좋아. 어디 갈 건데? 집.
공항 쪽 가야 돼요. 다시. 아니, 이번에 버스 뭐 천구백오십 번인가? 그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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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맞아요.
아, 지금 아까 오던데? 그거 타고 와?
네, 그거 타고 왔- 왔거든요.
그거는 오전, 오후.
아, 다른 버스도 있구나.
다른 버스도 있지. 이거 스틱 이렇게 짚으면 다리에 무리가 안 가고 좋아.
네.
두 쪽 아니 하나라도 짚으면 되게 수월해. 쉬워.
그래요?
점심은 쌌고.
아, 네, 대충 챙겨왔어요. 감사합니다. 사장님이 알려주신 것처럼 관음사로 올라갔다가 저기 아까 뭐라고 하셨는데 거기로 내려가서 버스 타고 가면 되겠다. 나도 랜턴 가져오는 건데. 안녕하세요.
제주도민인가요?
아니요.
네, 들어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랜턴 있으신 분 따라가야겠다. 아이고, 아이고. 아, 그래도 이제 어느 정도 좀 맑아졌거든요. 아, 아, 이제는 랜턴 없이도 갈 수 있을 것 같아. 오, 이제 한 반절 왔습니다. 반절. 여기쯤 오니까 여긴 눈이 좀 있네. 어, 지금 딱 중간이다. 딱 중간. 그래도 생각보다 쉽진 않네요. 많이. 생각보다 다, 오, 다, 다 얼음판이에요 이제. 여기서부터 아이젠을 좀 껴야겠다. 하, 오케이. 아, 훨씬 낫다. 씨. 다시 가보자구. 아, 아니 좀 가다가 쉬려고 그랬는데 쉬는 데가 하나도 안 나오네. 힘들 때마다 천국의 계단 탄다고 생각하면서 엉덩이에 힘주고 빡빡 밀기. 와, 풍경 미쳤다. 아, 잠깐 쉬니까 너무 추워져서 정상까지는 한 두 시간 남은 것 같거든요. 아, 얼른 출발해 보겠습니다. 오이씨, 좀 여기서부터 위험하다. 미끄러지면 어우, 걸로 갈 것 같은데? 여러분 진짜 아이젠은 필수예요, 필수. 오히려 지금 스틱이 있으면 불편할 것 같아. 오우씨, 오길 잘했다. 솔직히 아까 올라올 때는 이제 경사가 좀 심하니까 힘들었었거든요. 풍경 구경하면서 가니까 와, 진짜 좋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우.
정상, 정상 얼마나 남은 거야? 어우, 미쳐버리겠네. 어후. 혹시 정상 얼마나 더 가야 되나요?
네?
정상 얼마나 더 가야 되나요?
조금만 더 가면 됩니다.
한 삼십 분 가면 되나요?
예, 그, 예, 계속 좀 오르막이라서 힘들어서 그렇지 얼마 안 남았어요.
삼십 계속 오르막이에요? 아, 그래요? 감사합니다. 삼십 분 화이팅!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여기 또 다른 세상이다. 엄청 예쁘죠? 바람 때문에 소리가 잘 안 들릴 수 있는데, 아, 진짜 예뻐요. 제가 줄 섰을 때보다 한 세 배는 길어진 것 같아요 지금. 와, 아, 라면. 아, 라면 먹고 싶다. 하, 보온병 있었으면 라면 가져왔을 텐데. 안녕하세요. 어우, 안 추우세요?
반갑습니다. 예.
어우, 멋지십니다. 아, 아, 와, 내려올 때 진짜 헬이다. 아, 아이젠이 앞쪽에만 있는 걸 제가 갖고 와서 밀리더라고요, 계속 내려올 때. 아, 다리에 힘을 많이 주고 내려오니까 한 세 시간 걸렸나, 내려오는 건? 와.